안녕하세요. 케이브이에스 인터넷 방송입니다. 오늘은 가요 초대석에 오공육공 아름다운 세상 노래동호회 회원 두 분을 초대하여 노래를 들어볼까 합니다. 노래 속에서 삶의 활력을 찾고 노래 속에서 행복과 기쁨을 만끽하는 노래 동호회들이 인터넷 커뮤니티 취미생활로 자리 잡은 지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또한 문화센터나 지역 주민센터 노래교실은 항시 정원이 마감될 정도로 최고의 인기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노래는 슬플 때나 기쁠 때 우리네 마음을 달래주고 행복을 주는 것이죠. 노래 속에서 새로운 삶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오늘 초대한 두 분도 노래와 함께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임경옥님의 미운 사랑과 윤성묵님의 바람에 실려 두 곡을 본 케이비에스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그리고 미운 사랑 보고파 미운 사랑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
하늘을 나는 새도 푸른 저 하늘 위에서 꿈 따라 바람 따라 날아서 희망을 찾아가네. 바람 따라 떠나는 저 먼 곳에 고향 떠난 철새처럼 그리워 못 잊어 떠나면 사랑하는 내니 날 반길리 바람 따라 떠나리 저 먼 곳에 고향 떠난 철새처럼 그리워 못 잊어 떠나면 사랑하는 내니 날 반길리 바람 따라 떠나리 저 먼 곳에 고향 떠난 철새처럼 그리워 못 잊어 떠나면 사랑하는 내니 날 반길리 사랑하는 내니 날 반길리.